안녕하세요. 커피브레이크 최 목사입니다. 한국은 날씨가 매우 춥다고 들었는데요. 체코는 올해 하나도 안 춥습니다. 영하로 내려가는 날이 별로 없고요. 날씨도 정말 좋네요. 날씨가 좋다, 이건 좀 그러네요. 겨울이라 계속 어둡고 침침하긴 한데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질 않아요. 한국은 시베리아 같다는데 체코는 초겨울 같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방송은요, 커피 한 잔 생각 한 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12장 9절부터 10절까지를 한번 읽고 짧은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은 순수해야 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십시오. 형제처럼 서로 따뜻이 사랑하고 존경하며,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나 밖에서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사랑하는 척을 많이 합니다. 사랑해야 한다고 배웠기 때문에 사랑하는 척을 하는 거죠. 실제 사랑하지 않는데 그러는 겁니다. 사랑은 예쁘게 웃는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사랑은 좋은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우리가 서로 선을 행하고 서로 따뜻하게 사랑하고 존경해야 한다는 이야기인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한다는 이야기보다 그 앞에 있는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형제, 자매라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졌기 때문에 서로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지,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지지 않았다면 서로 사랑해야 될 이유가 없죠. 형제 자매가 세상에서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서로 존중하고 서로 따뜻하게 대하고 그러지 않는다면 비난을 면치 못합니다. 한마디로 콩가루 집안이다, 이런 말을 하죠. 육신의 형제 자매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비난을 받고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회 안의 형제 자매가, 그리고 교회 밖에 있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형제 자매가 서로 미워하고 헐뜯고 괴롭히고 비난하고 이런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들어야 될까요? 우리가 현재 비난을 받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하지 않아서입니다. 서로 사랑하지 않고 서로 미워하고 괴롭히고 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우리는 원래 그리스도인이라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원래 서로 더 열심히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더 간절하게 서로가 잘 되길 바라고 서로가 하나님께 사랑받기를 원하고 더 높은 곳에서 자기의 일을 하기를 원하고 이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우리 더 많이 사랑하고 간절히 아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는요, 꼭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다 들으셨으면 오늘 누구에게 사랑을 전할지, 누구와 사랑을 나눌지 결심하시고 그분에게 안부 인사 한번 묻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를 위해 기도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크리스챤TV.